오늘의 주제, 카지가 오거폰을 잡았더라면, 카지의 멤버에 오거폰이 있었다면 어땠을까요? 지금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말라. 자, 전 메가자리입니다. 풀! 죽어! 풀 죽어! 그렇지! 바로 이거야. 예? 변수인데? 근데 오히려 좋아요. 근데 이럴 거였으면 첫 턴에도 기습을 썼어야 되는데 이건 상대의 실책이죠. 오히려 좋아요. 그리고 대검귀입니다. 아, 얘 성공기 있겠다. 그러니까 아이, 빠른 스피드 활용이 안 되네. 카라 오거폰 통방. 아, 약점을 지워버려서. 역시 비검천중파. 오거폰 빼줍니다. 기습을 읽고 빼주겠습니다. 아주 좋죠. 이러면 맹독구슬도 터지고요. 아주 좋습니다. 치진 딜 부족할 것 같기는 해. 아, 역시. 왜냐면 딜이 굉장히 약해. 어? 변수인데? 아! 아, 레알 변수인데? 아, 이런 된장알. 히으. 아, 근데 다음 턴 기습에 뒤질 것 같은데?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테타칠탕. <laughs> 죄송한데 카지 흑화 안 한 거 맞는 거죠? 네, 맞습니다. 왜냐? 오거폰을 잡았잖아요. 그냥 지진 쓸 걸 그랬나? 근데 뭐 이건 또 심리전 쪽이라서 뭐 이프를 할 리가, 이프를 할 이유가 없죠. 아, 근데 이러면은 잠깐 기다려봐. 압정 2개 깔렸지. 아, 이러면 오거폰 죽나? 저 오거폰 체력 몇이었지? 이거 비어준다이. 그리고 드래펄트입니다. 특수형 확인. 와, 아픈데? 맹덕. 딴. 아야. 지진.
그렇지. 이러면 이제 다음 턴에 죽죠. 맹독딜로 녹여버리겠습니다. 근데 아무리 봐도 카지가 흑화한 것 같다고요? <laughs> 아, 흑화 안 했다니까. 자, 드라이펄트 맹독으로 녹여주시고요. 카지가 오거폰을 잡았다며. 누리레는? 허허. 이거는 무조건 교체해야 돼요. 왜냐면 제가 아쿠아제트도 배워서. 대타 출동 형태? 자, 여기서 일단은 개척하기 갈기겠습니다. 뭐 냉빔은 버틸만 해요. 스피드 2랭크, 총 2랭크 올랐죠? 문퍼스. 테라 안 썼어요. 그러면 방망이 맞아야죠. 그렇지. 누리레는 컷! 이러면 닭꼬리로 교체하겠습니다. 구머띠 확인. 이거 크다. 이거 크다. 구머띠 확인해 브러스. 어? 이런 미친. 안돼! 때리지마. 걘 울멧이야. 이런 된장. 근데 어차피 반동 데미지가 있어서. 근데 어차피 얘를 상대할 방법도 대책을 세워놨습니다. 글라이온으로 얘를 잡을 생각이에요. 네? 이건 변수인데? 일단 맹독 드세요? 이런 까다로운 애들은 맹독 걸면 돼. 맹독이 답이요. 네? 와, 이거 진짜 변수다. 잠깐 기다려봐. 트릭룸? 아, 이러면은 그냥 초승달춤 출 것 같은데? 아, 그니까. 기다려봐. 이러면 트릭룸, 일단 트릭룸이 끝나야 돼. 근데 자, 다시 풀피 차죠. 근데 상관없는 게, 어휴, 씨. 통찰로 구의 머리띠 확인했잖아요. 거기다 대격분. 고대 활성으로 공격력 강화, 구의 머리띠 강화, 날씨 강화. 미쳤습니다. 딜은 미쳤어요. 근데 문제가 뭐냐. 대타 출동 쓰면 돼요.
그리고 구머띠를 받잖아요. 이러면 그냥 방어 누르면 되죠. 데미지 10만 훨씬 넘을 것 같은데. 그렇지. 햇살 끝났고 고대활성 사라졌고 포이즌 1로 체력 채우고 자해하면은 진짜 게임 끝납니다. 자해는 안 했고요. 자, 요번에는 대타 출동 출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면 트랙룸 마지막 턴이기 때문에. 자, 그냥 인형 내주고 지진 공격 써주고, 사실 그냥 방어 대타 출동 계속 쓰면 되는데, 자, 자해 한번 봅시다. 그렇지. <laughs> 자해 마무리. 아니, 카지 본체는 글라이온 아니냐? 역시 카지는 글라이온이 답이다. 수고하셨습니다.